안녕하세요. 운동갈 시간에 수영갈 시간 재은입니다. 오늘은 자유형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려고 하는데요. 자유형이 이상할 정도로 속도가 붙지 않거나 이상할 정도로 좀 느리다 싶으신 분들은 요거를 한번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렇게 접영이 29초가 나오면, 그러니까 사람들이 항상 그냥 꼭 안 뛰어봐도 접영이 29초면 자유형은 29초보다 더 빠르겠지라고 하잖아요.
웬만하면요.
그렇죠. 근데 제가 접영이 제일 빠르거든요.
웬만하면. 더 느려요?
근데 50m 막 계영이나 이런 거 뛰면은 그런 오해를 많이 받아요. 너 개인 종목 뛰려고 단체전 힘 좀 뺀 거 아니냐.
근데 나 이거 얘기하자마자 왜 자유형 안 되는지 알 것 같아요. 아마 자유형 막 엄청 풍차 돌리기 바바바바 이렇게 하지 않아요?
맞아요.
급해서.
네, 급하고 그래서
근데 접영은 그렇게까지 빨리 못하니까 점점 점점 해서 내가 제대로 수영을 하고 제대로 힘을 쓰는 건데, 자유형을 할 때는 너무 급해서 힘을 헛손 헛발 돌리는 거죠.
맞아요. 뭔가 팔이 빨라고 다리가 차야 빨라질 것 같은데 이게 그거를 너무 막 하니까 이게
반대, 반대. 발이 빨라야 팔이 빨라지는 거죠. 팔을 빨리 돌리면 제가 말한 제 말 맞죠?
그래서 다
나 안 봐도 바로 벌써 알았잖아요.
완전 완전 풍차 돌려
아까 워밍업 할 때 앞에서 이렇게 수영 이렇게 길게 길게 했잖아요. 거기에서 발차기만 빨리 차고 발차기 빨리 찬 거에서 팔만 얹으면 되는데? 근데 그렇게 하면 엉덩이도 막 털리고 몸이 막 다 이렇게 엄청 흔들릴 거예요.
하다 보면 또 갑자기 이렇게 또 천천히 가고 이게 <laughs>
이렇게 숨쉬겠죠. 숨 막 참고 막 하다가 하면 타이밍 늦어서 그때부터 박자 더 안 맞아. 랄랄랄라.
급해지고 막
그리고 옆에 호흡하는 순간 옆에 잡히거나 오는 거 보이잖아요.
다 있어요.
그럼 더 급해지니까. 그러면 안 돼요.
맞아요.
내 거, 내 수영 정확히. 수영은 무조건 정확히 해야 제일 빨라요. 백날 천날 빨리 돌려봤자 안 나요. <laughs> 정확하게.
맞아.
정확하게가 먼저고 정확하게 해서 속도만 붙이면 되는데,
그게 킥이 빨라지고
킥 올리고 킥 올린 만큼에서 팔만 빨리. 킥 올린 만큼이요.
킥이 올리는
킥이 느린데 팔에 백날 천날 빨리 돌려도 안 나가요, 어차피.
<laughs>
자, 우리 자유형 할 건데, 자유형을 제가 따라해 볼게요. 계속 이렇게 하실 거예요.
네.
이렇게 하죠.
똑같아요.
<laughs> 이렇게 하면 안 돼요.
맞습니다.
지금 여기 한 15m? 수영했나? 한 20개 넘게 돌린 것 같은데?
접오십보다 자유형 50이 숨을 더 많이 쉬는 것 같아요, 저는.
그쵸? 숨 꾹 참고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이렇게 하니까.
저렇게 하니까. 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제가 계속 자유형 할 때 말하는 거는 발차기 먼저 올리고, 그래서 연습을 할 때 그냥 출발을 해서 돌핀킥도 안 차도 돼요. 그냥 발차기 먼저 따따따따 올린 다음에 스트로크 멈춘 다음에 점점 빨리 할 거예요.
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항상 발차기를 올리고 그거에 맞게 스트로크를 돌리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. 저처럼 킥을 먼저 올리고 스트로크 스피드도 같이 올려주면 되겠습니다.
이렇게. 할 수 있어요?
그리고 완지님이 제 설명을 듣고 한번 해보고 계신데요. 발차기 먼저 올리고 스트로크 이렇게 당겨주시니까 훨씬 좀 더 나은 영법인데 그래도 차렷하는 자유형이 살짝 보이고 있어요. 그것만 좀 더 교정해 보도록 할게요.
앞에서 기다리는 걸 못하네요. 방금 우리 접영할 때도 손 앞에 놓고 글라이딩 탔잖아요.
네.
자유형도 호흡해서 얘가 오기 전까지 머리 받쳐서 여기 올 때쯤 시작하고 얘도 얘가 올 때쯤 시작하고 이런 느낌으로 엄청 많이 기다려줘야 되는데 거의 원터치 하듯이 기다려주면 돼요.
음.
근데 지금 머리가 앞에 있고 팔을 계속 돌려서 앞에 버티는 게 없으니까 약간 팔이 다 뒤에 있는 느낌이에요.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, 지금.
아.
나중에 영상 보시면 조금 놀랄 수도 있는데 그 발차기랑 속도 붙이는 거랑 괜찮거든요? 근데 그거를 팔을 앞에다 두고 해야 되는데 약간 항상 계속 팔을 양손 다 당기고 있고 돌리고 있으니까 얘 당기고 이렇게 얘는 당겨서 넘어갔지 얘는 아직 안 왔어요. 그래서 약간 몸이 계속 이렇게 있는 느낌이에요, 수영이. 그래서 좀 더 앞에서 버텨서 이런 느낌으로 와야 돼요, 좀 더.
아.
해보면 기다려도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이 기다려야 되거든요? 좀 오버해서 해야 돼요, 처음에.
네.
거의 원터치 한다 생각하고 한 번 더 해봐요.
완지님이 앞에서 조금 더 여유있게 기다려주는 영법을 이제 하고 계신데요. 이렇게만 바꿔줘도 훨씬 더 여유롭고 편한 수영을 하실 수 있습니다.
오, 확실히 잘 나와요.
훨씬 나아요.
아.
이게 다른 게 느껴지시나요?
네, 다른 게 진짜 느껴집니다. 아까 접영도 아름답고 글라이딩 길게 하는 것처럼 진짜 쏙 어디에 빨려가는 것처럼 글라이딩이
응, 저 훨씬 나아요. 나가는 느낌 나죠?
지금도 확실히 더 잘 나가는 것 같아요.
하고 이제 여기서 속도를 붙일 때 어떻게?
킥을 더 빨리.
맞아요. 킥을 더 빨리 하면 그만큼만 팔을 더 빨리 하면 돼요. 속도가 더 붙은 만큼만. 근데 여기서 또 마음 급해진다고 팔 <clears throat> 빨리 돌리면 또 머리가 앞에 있는 수영이 약간 나오는 느낌?
아, 진짜 확 느껴져요, 진짜.
얘를 너무 얘를 당기면.
네, 너무 확 느껴져요, 진짜.
여성분들보다 남성분이니까 골격이 어쨌든 저보다 크잖아요. 그거 더 잘 느껴질 거예요. 왜냐면 저항이 이렇게 눌러지는데 지금 요거 롤링하면서 앞에서 이렇게 하나 뻗어주니까 반으로 줄었단 말이에요.
네, 맞아요.
차이 많이 나요.
아, 감사합니다. 두 가지나, 접영이랑 자유형 두 가지를.
예.
이렇게 우리 게스트님처럼 내 자유형의 문제점이 뭔지 모르시거나 혹은 이상할 정도로 내 수영이 나가지 않는다고 하신다면 한번 이 영상을 참고해서 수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